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어, 이 영상은 이제 숙제 생성 과정이 될 것 같은데 Bella 학생이 가진 문제점이 어떠한 것을 어, 패턴 인지를 잘 안 하는 모습이 약간 보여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그런 맥락을 좀 짚어서 도와줄 수 있을 만한 수업을 진행하는 건 당연한 건데 하루 이십사 시간, 백육십팔 시간인가요? 일주일이? 이십사에다가 곱하기 칠 정도 하면 백육십팔 시간이거든요. 백육십팔 시간 중에 제가 가르칠 수 있는 시간은 백육십팔분의 일이에요. 그죠? 턱없이 부족한데 그렇다면 그 이해를 내가 수업을 하는 것처럼 어떻게 해주면은 학생이 이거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볼 만한 문제고 그걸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학생한테 지금 필요한 거는 이건데 어, 어떤 어디다가 하면 좋을까? 일단은 이런 문제가 보인단 말이에요. Today에 들어가서 어디 있더라? 아까 내가 이건가? 아니야. 파일이 어디 갔을까 진짜? 이건데 어, 어디 갔지? 이거다. 이걸 보면 되겠다. 보낸 파일이 이걸 보면 나올 것 같은데 이거거든요. 이 부분인데 이거를 똑같은 경험을 하면서 그러면서 거기에서 확실한 설명까지 나오는데 맞추지 못하면, 실력이 상승하지 못하면 넘어갈 수 없는 방향에 무언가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거를 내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도구는 아무래도 OneNote일 것 같아요. OneNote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점에는. 이걸 예를 들어서 하나를 만들까? 뭘 늘리고 싶진 않은데 하나를 만들죠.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합시다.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존재를 한다. 음. 아, 컨트롤이구나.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만들어줘야 될까? 다음 문장을 영작할 필요가 있는데 나는 어, 영어를 공부해왔다라는 문장을 영작을 해야 돼요. 다음을 영작하시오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영작은 이렇게 나왔어요. I have learned English가 됩니다. 이게 이걸 해낼 수 있으면 되는 건데 내가 이렇게만 해서 문제를 편성을 해주면 아이는 답을 외우겠지. 여기에서 파악해야 될 것들도 같이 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시제도 파악을 해야죠. 현재 완료라는 시제 파악이 이루어져야 되고 또 봐야 될 게 뭐야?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여기에 대한 yes와 no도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뭐야? 예로는 안 나오는 건데 당신은 영어를 공부해왔나요? 라는 문장을 만들려면은 have you 아니야. 그녀는 이렇게 해서 has she가 돼야죠. learned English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다음 영작하시오라는 문제에 이런 맥락을 다 파악해서 제대로 쓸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중에서 필요한 것은 어떤 그림이 좋을까? 시제는 무엇이다? 현재 완료라는 시제를 그걸 어떻게 정확히 짚어줄 거야? 이렇게 됐죠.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그렇다. 그리고 의문문인가? 이것도 나와야 돼요. 그렇다거든요. 그렇다이고 거기에서 파악돼야 되는 것들을 하, 이걸 어떻게 한 방에 그림 하나로 설명해낼 수 있지? 여기를 가려주면 이게 첫 번째 문제가 될 것이고 시제 파악, 현재 완료이다 라는 것도 파악을 해야 돼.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그렇다. 의문문인가? 그렇다. 이거에 대한 얘기를 써줄게요. 그렇다라면 <clears throat> 그렇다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 첫 단어가 주어가 아니다. 주어는 첫 단어가 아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의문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제가 현재 완료이기 때문에 시제는 현재 완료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어난 일은 뭐야? have나 has가 첫 단어가 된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현재 완료에 아니지. 그렇진 않지. have나 has가 사용된다. 이런 거예요. 어쩔 수 없어. 백 퍼센트야 그냥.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라고 물었을 때 거기에 대해서는 이 세 개를 그렇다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일어나는 이벤트는 뭐야?
have가 has로 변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 이거를 그냥 영작하시오라고 하면은 이 영작만 해내면은 이런 패턴이 존재하는구나 라는 패턴 인지가 필연적으로 일어나느냐, 그럼 그게 아니에요. 이거를 조금 정리를 해서 다른 곳에다가 좀 기록을 남겨놓을 건데 이거를 정리를 합시다. 이렇게 해서 Obsidian에다가 정리를 할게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다음과 왼쪽과 같은 영작을 반복하면 그 아래에 표시된 세 가지 패턴을 확률적으로 이해하게 된다. 이 확률이라는 거는 어느 날 갑자기 아, 그렇구나 라는 아하 모먼트가 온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이는 확률이기에 언제 일어날지, 누구에게 일어나고 누구에게 일어나지 않을지 우리는 알 수 없다. 이를 필연, 우연이 아닌 필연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해당 지식을 더 작은 단위로 나누어 이해시키는 방법이 있다. 이거예요. 이런 접근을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아이에게 도움이 되느냐 하면은 네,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본인이 놓친 이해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될 거예요. 이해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고 생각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고 사고에 대한 사고를 해야 됩니다. 그걸 놓친 것 같아요. 어느 시점에 내가 볼 때는. 그래서 내가 아까 여기에 적어놨던 이거랑 똑같은 건데 여기잖아. 여기 아니고 이건가? 어딨어? 여긴가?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 딱 맞아요. 문제를 발생시켰을 때와 똑같은 의식 수준으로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다이기 때문에 의식 수준을 높여줄 뭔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필요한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이거를 필연적으로 이해를 못한다면은 필연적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는 있다는 얘기죠. 영작하시오라는 문제가 존재해. 근데 거기에 시제와 <clears throat> 삼 인칭 단수와 이런 세 가지의 것들이 함께 공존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있다 없다를 확실히 나는 당연하게 보인단 말이에요. 나는 오래 했으니까. 근데 어떤 아이는 보자마자 아는 아이도 있어요. 패턴 인지가 정말 빠른 아이라면은. 근데 그게 아닌 사람은 이게 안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렇다고 학생이 잘못이냐? 학생이 부족하냐? 그럼 그건 또 아니에요. 잘 되는 게 있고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문제로 판- 편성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들어갈 때 내가 화살표를 좀 그렸으면 좋겠는데 insert를 해서 얘도 여기로 들어가고, 잠깐만, 조금 예쁘게 이런 칸들을 좀 편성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색깔은 이 색깔이 아니라 조금 다른 색깔이었으면 좋겠어. 이런 색이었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색이라면 요렇게 된다. 그래서 얘네 세 가지가 시제 중요하고 의문문인가, 아니야, 의문문인가가 제일 중요해. 일단은 의문문인가가 중요하고 그 다음이 시제예요. 아니지, 시제는 마지막에 가도 될 것 같아. 의문문 삼 인칭 단수가 제일 중요해. 왜냐면 첫 글자부터 결정은 쟤네로 일어나는 거니까. 그 다음이 시제죠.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가 고루고루 다 들어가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되죠. 음. 이걸 필연적일 수밖에 없게 만들어줘야 돼요. 할 수 있잖아, 그렇게. 그렇다면은 이걸로 만들어 놨는데 하나의 문제가 편성이 됐어요. 그죠? 그러면은 얘는 이제 이거는 이렇게 해서 사진 파일로 뽑아서 만들어 줄게요. <clears throat> 근데 재밌는 게 이게 삼 년을 해도 안 됐던 영어잖아요. 만약에 이런 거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근데 내가 이렇게 필연으로 만들어서 주잖아요. 그럼 삼 일 만에 이해가 돼요. 근데 문제는 본인이 삼 년 만에 이게 안 됐다는 건 몰라. 그래서 저는 일을 하는 게 티가 안 나요. 그러니까 왜 갑자기 되는지는 아무도 몰라. 나 빼고는. 그래서 이런 지금은 이제 거의 처음이죠. 이런 거 만드는 거. 이런 기록들을 하나씩 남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는 항상 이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영작을 했을 때 얘도 몰라야 돼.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몰라야 돼. 그런지 아닌지. 그리고 얘도 몰라야 돼. 그리고 얘도 몰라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카드를 싸그리 다 가린 상태에서 하나를 물어볼 건지 아니면은 하나만 가린 상태에서 하나를 물어볼 건지. 자, 다 가린 상태에서 물어봐. 그래도 돼. 하나만 가린 상태에서 물어보면 효과가 있을까? 그래도 있을 것 같아요. 다 해볼게요. 이렇게 두 개 전부 다. 그래서 카드가 지금 여덟 개 정도가 편성이 됐을 텐데 음, 여기다가 deck 만들기를 해서 Bella 테스트 deck을 하나를 만들어서 방금 전에 만들었던 카드를 통계가 아니라 탐색해서 날짜별로 한 다음에 칠 일자 오늘 중으로 편성된 얘네들을 테스트 deck으로 넣고 나서 제가 돌려볼게요. 여덟 개짜리 있죠? 그녀는 영어를 공부해 왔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Has she learned English? 라고 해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추가적으로 소리를 넣는 게 좋지 않을까? 넣어주는 게 나을 것 같다. 엑스트라에다 넣으면 아마 작동할 겁니다. Has she learned English? Has she learned English? Has she learned English? 이렇게 되는데 일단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보죠. 지금 소리 안 나는데 Has she learned English? 소리 나죠. 그래, 맞췄거나 틀렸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의문문인가? 여기에 대한 답은 어떻게 할 거야? 그렇다 아니다로 하면 돼. 음, 이것도 알면 되고 그 다음 삼 인칭 단수인가? 그렇다 라고 대답할 수 있으면 돼요. 시제는 현재 완료 시제. 됐네. 이렇게 하면 되겠네. 현재 완료 시제라고까지 써줄까? 그게 낫겠나 혹시? 이게 더 낫겠나? 이게 더 낫겠다. 범용적으로 생각할 때 나중에 더 나오는 카드들까지 고려한다면 저게 낫다. 그럼 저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편성을 하죠. 탐색 들어가서 싸그리 다 지우고 삭제. 그 다음 여기다가 만들도록 할게요. Bella 테스트에다 만들 건데 가려야 할 부분들은 이것과 이거 전체, 잠깐. 음, 아니야, 다시. 의문문인가? 삼 인칭 단수인가? 그 다음 시제는 여기까지 해서 다시 만들게요. 왜냐면 이건 template이에요, 지금 현재. 이걸로 지금 적어도 네 개의 문제가 더 나와야 돼요. 각각의 시제에 맞게. 그리고 모두 다 의문문이어야 돼. 의문문을 알면은 다른 거는 알 수 있다는 얘기니까 여기에서 됐죠? 이렇게 해서 의문문인가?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되고 삼 인칭 단수인가? 삼 인칭 단수인가가 아니지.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하지. 됐죠? 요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을 거예요. 그리고 딱 그거예요. 콜럼버스한테 야, 거기 그 신대륙 가는 거 누가 못 가 이렇게 말했을 때 계란 깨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계란 세워보라고 책상에. 똑같은 거예요. 하는 거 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 생각 자체를 못 해요. 그냥 사람은. 왜 안 되지란 생각을 안 해요. 쟤는 왜 못하지 이 생각을 하지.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개짜리 template이 나왔는데 여기에다가 이게 지금 현재 완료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녀는 영어를 공부하고 있나요? 이렇게 돼야 되고 여기에서는 의문문이에요. 그죠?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그죠? have가 has로 변하는 게 아니라 has she가 아니라 is she가 돼야죠. Is she learning이 돼야죠. Is she learning English? 이렇게 됩니다. be 동사는 is로 변한다가 되고 시제는 현재 완료 시제가 아니지. 현재 진행 시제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비동사 주어에 맞는 비동사 사용된다. 이게 핵심이니까 현재 진행 시제의 핵심. Bella는 여기에다 과거 시제를 쓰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 Is she learning English? 이렇게 돼야 된다. 됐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얘도 똑같이 편성을 해야 되고 이게 지금 Bella한테 중요한 거예요.
납득 가능한 패턴 안에서 유추 가능한 난이도에 뭔가가 출제가 돼야 돼. 그게 아니면은 우연히 뭔가 패턴을 인지를 할 텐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Bella에겐 그럴 시간이 없어요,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두 패턴의 문제를 편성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녀는 영어를 공부할 건가요? 할 건가요? 이건데 나 이거 솔직히 어, 좀 띄어서 쓰라는 말은 하네요. 지피티에 물어봤는데 이렇게 할게요. 그렇다죠. 그래서 이거는 일단 고쳐놓고 시작하자. Will, will she learn English? 이렇게 됩니다. 의문문인가? 그렇다. 주어는 첫 단어가 아니죠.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그렇죠. 그렇다인데 여기에서는 삼 인칭 단수랑 관계 있는 게 없어요. 하지만 음, 미래시제에서는 음, 변하는 게 없다. 왜냐면 조동사가 있기 때문에 미래시 삼 인칭 단수 때문에 변하는 건 없어요. 이게 다 없애버리니까 변화를. 시제는 현재 진행 시제? 아니죠. 미래 시제죠. 미래. 그래서 주어에 맞는 비동사가 사용? 아니야. 조동사 will 이 사용된다. 어, 이게 제일 중요해요. 미래 시제에서는. 미래 시제인데 will이 없어? 그러면은 틀린 거예요. 이상하게 생각해야 돼요. 틀렸구나 이 생각하면 됩니다. 미래 시제 will이 없으면. 이렇게 돼 있고, 이건데 그녀는 영어를 공부할 건가요? Will she learn English? 됐죠? 이거야. 이걸 모르는 것 같아. 근데 아무리 봐도. 여기에서 또 추가하고 바꿉니다. 이게 그냥 제가 준 숙제를 반복하면 알아야 될 필연적인 것들인데, 근데 그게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녀는 영어를 공부했나요가 있어야지. 이게 있어야 돼요. Did she learn English가 됩니다. 이거는 의문문인가? 그렇다. 주어는 첫 단어가 아니다. 삼 인칭 단수 주어인가? 그렇다. 하지만 미래 시제에서는 변하는 게 없다. 없어요. Did니까 이거 여기 자체가 어, 표시를 해버렸으니까 미, 시제는 미래 시제가 아니라 과거 시제.
조동사 will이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일반 동사의 일반 동사 과거 시제 과거 시제 부정문에서는 의문조동사 did이 사용된다. 이것까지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틀린 게 없겠죠? 첫 단어가 아니면 미래 시제 변하는 게 없고 미래가 아니잖아. 미래 시제가 어딨어 여기. 과거 시제잖아. 과거 시제에선 변하는 게 없지. 과거 시제 과거 시제 부정문에서는 됐어요. 부정문 아니잖아. 의문문이잖아. 됐고 아, 나 틀렸다. 다 틀렸다. 어떡하냐. 공부했나요가 아니잖아. 스터디가 아니잖아. 배웠나요잖아. 그럼 다 틀린 건가? <laughs> 세상에나 진짜. 배울 거단데 어떡하냐. 배웠나요로 바꿀게요. 이것 때문에 싹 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마음이 좀 아프네요. 영어를 배웠나요? 됐죠? 여기까지 만들어 놨는데 그 다음에 다음 거는 이제 그녀는 영어를 배우나요가 됩니다. 이것도 아마 구분을 잘 못할 거예요. does가 돼요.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나는데 Does she learn English? 이렇게 되는데 의문문이니까 그렇다. 삼인칭 단수 그렇다. 그리고 나서 do 대신 does가 쓰인다. 이렇게 되고 시제는 평소 시제라고 쓸게요. 저 현재 시제라고 안 가르쳐요. 저는 헷갈리니까. 일반 동사 현재 평소 시제 의문문 아 부정문 의문문이죠. 의문문에서는 의문조동사 did, does가 사용된다. 이렇게 됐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요렇게 다 됐고 이것도 맞고 딱 이렇진 않은데 음, 그래 알 거예요. 여기 어차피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면은 사십 개짜리가 만들어졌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통계로 보면 아마 한 사십 개가 나올 겁니다. 그죠? 사십 개죠. 각각 몇 개씩이야? 다섯 개씩이었나? 아니지. 여덟 개씩이었나? 여덟 개씩이니까 여덟 개씩 오 시제로 편성했으니까 이거를 지금 제가 줄게요. Bella 테스트가 아니라 이걸 Bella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 아니라 Bella 테스트를 이름을 좀 바꾸자. 이름 변경해서 얘는 Bella the first three words라고 할게요. 첫 세 단어의 중요성 때문에 이런 걸 편성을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deck을 다시 전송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추출한 다음에 Bella에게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백육 개의 노트를 내보냈는데 나중에 숙제한 거 보면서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니터링 하도록 할게요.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